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우디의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실시간 재고 화면이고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월 첫 번째 재고 리스트라고 보시면 되고, 아직 추가로 더 들어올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만 참고를 해주시고 그냥 참고용으로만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10월달 지금 조건이 나온 데가 있고 안 나온 데가 있는데, 일단 나온 데를 보니까 9월달이랑 지금 프로모션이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보통은 9월달이가 이제 그 분기 마감이라서 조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10월달에 좀 안 좋아지는 게 이제 보편적인데, 9월달에 아우디가 이제 그렇게 많이 엄청 좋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10월달에도 거의 비슷하게 프로모션이 왔습니다. 지금 왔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돼서 프로모션을 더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9월 말에 프로모션이 그대로 넘어왔다는 것은 뭐 좋다고 볼 수 있죠. 보통은 이렇게 프로모션이 안 좋아지기 마련인데 안 좋아지지가 않고 그대로 넘어왔다는 것은 앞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모든 딜러사의 프로모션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 뭐라고 장담을 드릴 수는 없고, 다음 주 정도가 되면은 아무래도 모든 딜러사의 프로모션이 나올 텐데, 이런 재고들과 프로모션 같은 거 저희가 확인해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재고들이 있고요. 오늘자 재고 리스트. 그러니까 웬만한 지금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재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지금 뭐 벤츠나 BMW에서 9월 달에 판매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아우디가 조금 이제 딸리는 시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워낙에 지금 A6라든지 Q5라든지 Q7이라든지 이런 차종들은 기본적인 할인율이 조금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뭐 엄청 뭐 폭발적인 뭐 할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그냥 9월 달이랑 똑같이 지금 넘어온 상황이지만 아직 10월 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이런 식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뭐 티모터스의 재고 리스트인데, 저희는 이제 모든 딜러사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딜러사가 4군데 정도 있는데, 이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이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딜러사마다 이런 프로모션이나 재고 그리고 구매 혜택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그냥 기본이고, warranty 연장이라든지 뭐 보험료 지원이라든지 뭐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라든지 뭐 그리고 이제 구매 시에 이제 추가적인 혜택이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도 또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했을 때는 이번 달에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뭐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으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조건과 재고 확인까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